지금 대한민국 사회의 밑바닥에는 깊은 복수심이 내려앉아 있습니다. 복수심은 인간의 본성이 아니라 잘못된 감정이 쌓여 만들어진 것입니다. 과거에는 해코지당하면 복수한다는 문화가 계속 이어져 왔습니다. 복수는 전쟁을 만들고 시대를 파괴한 감정의 연쇄입니다. 홍익인간으로 성장한 지금 복수는 우리가 정리해야 할 숙제입니다. 자연에는 원수도 없고 복수도 없습니다. 진짜 원수는 누구인가? 바로 내가 만들어 놓은 감정의 꼬임입니다. 상대가 미운 이유? 내 바람대로 움직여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바람 자체가 내 질량 부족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감정을 풀지 못하면 복수심은 대물림됩니다. 집안의 감정줄을 풀지 못하면 후손이 계속 그 무게를 짊어지게 됩니다. 복수심은 자연이 준 것이 아니라 인간이 만든 감정의 병입니다. 복수는 절대 해결이 아닙니다. 또 다른 복수만 만들 뿐입니다. 풀어야 할 것은 상대가 아니라 내 감정입니다. 용서도 아닙니다. 용서할 자격은 인간에게 없습니다. 해야 하는 것은 감정을 녹여 내 삶을 바로 세우는 것입니다. 영성 공부는 복수심을 녹이고 새로운 시대를 여는 공부입니다. 복수심을 넘을 때 비로소 평화의 시대가 옵니다.